손잡이 아무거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앵글랑.
싸울래요? <laughs> 베릴한테 앵글을 둔다고?
앵글 무시하면 안 돼. 앵글을 무시하면 안 되지.
아니, 무시하는 건 않지만 좋아하지도 않아. <laughs>
앵글 솔직히 없는 것보다 못해.
낫지. 아, 왜?
<laughs> 없는 것보다 못해, 진짜로.
<laughs>
없이 쏘는 게 훨씬 잘 맞아.
생각보다 다른 대답 나서 깜짝 놀랐네. <laughs>
없는 게 훨씬 나아, 진짜.
큰가? <laughs>
없는 게 낫죠.
나 우리를 못 봤어.
싸운다.
거기 집 쪽에 애들
뭐야? 뭘 쏘는데?
무조건. 어? 이거 맞았네?
오, 잡았네?
어디 있지? 머리 안 돼. 뭐야? 머리 한 대 맞았잖아.
그냥 공부 잘하는 새끼들인가 보네.
오! 맞았다!
그리고 있어.
한마님 파츠 좀 갖고 있어, 봄.
야, 털렸다, 씨발.
털렸다, 털렸다.
안 돼! 이거라도 밀고 가지. 에라이, 씨발. <laughs> 파트도 있다.
아빠.
씨발, 족같네. 아, 씨발. <laughs> 존나 빠르다. <laughs> 뭐야.
아,
좌석 바꿔서 바로 런치네. <laughs> 존나.
분명히 내 옆에 코난씨 있었는데 어디 갔? 뭐야? 어? 아, 쏘면서 오나 보다. 이래가진 않겠지? 아, 왔다.
설마 니 나랑 같은 데로 떨어지냐? 총이 없다. 리얼로 총알 없다. 리얼로 총알 없다. 쟤 저 점프하고 있냐? 야, 너 내 대신 죽어라. 와, 총알 진짜 없다.
안녕하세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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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! 아, 씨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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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